Hello 여러분, everybody, everyone, 여러분 안녕. 어, 지금 어머 깜짝이야. 저 아저씨 왜 저래 할아버지. 이 야심한 밤에 또 우리가 이제 음, 워킹 마음은 걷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기도를 해야 하나님 찾게 돼요. <laughs> 우리도 사람인지라 <laughs> 근들근들 끌떡끌떡 그냥 의식이 세상 쫓아가지 눈에 보이는 게 다 우선이 먼저 눈에 보이 눈에 어, 먹음직도 보음직도 한 그런 모든 것들이. 그래서 네, 정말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 찾을 수밖에 없. 아휴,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너무 힘들고 아프니까 음, 고통스러워요. 이거는 똑같이 느끼는 거예요. 이게 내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도 물론 내 문제, 내 문제를 여러분이 알 턱이 없지. 근데 나는 방송을 물론 하니까 이 개인 방송 그래도 유튜브를 그래서 몇 년째 하고 있는데 <laughs> 내가 솔직히 뭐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뭘 아픈 이야기 슬픈 이야기 하겠어요. 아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말씀 전하고 양을 먹이라 그랬거든. 우리는 이제 어, 온누리교회 목장장이요. 목장이 성령 받고 성령 어머니잖아. 성령을 이제 마지막 끝은 아니죠. 마지막 때라 다 준다 그랬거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선으로 돌아서고 죄에서 돌아서고 그런 거 지금 보잖아요. 현실이요. 눈으로 그냥 다 보이는 거야. 다 보여지고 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바요. 뭐 거짓부랑 뭐, 뭐 거짓말 뭐 사기 뭐, 뭐 범죄 이런 게 아니라 프리 음, 그야말로 자유와 평등의 시대 시대. 그리고 머니가 money help money free money가 됐잖아. 솔직히 톡 까놓고 돈이 뭐 이렇게 많으면 돈이 있는데 뭐 돈을 어쩔 것이야. <laughs> 저기 진주성이 보이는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간 거야? 아, 주말에만 좀 복작거리나 보다. 지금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사람들이 그닥 없어요.
금, 토, 일 이럴 때는 굉장히 여기도 솔직히 첫날에 완전 깍깍 찼었는데 어, 근데 정말 이태원에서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나니까 너무 뭐 하여튼 그 전서부터 며칠부터 막 머리가 아프고 어떻게 그렇게 아픈지 나는 막 죽을 거 내가 죽는 줄 알았더니 또 죽, 내가 죽나 이제 정말 그럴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아휴 참. 그래서 내가 항상 매사에 조심하라고 천천히 이제 그리고 봉사 아니야 봉사. 남을 배려하고 살아야지. 안 그러면 남을 살리면 나도 사는 거예요. 남을 죽자고 덤비면은 내가 먼저 죽지. 우리도 마음이 힘들어서. 뭐, 뭐야? 문 닫아놨네. 건너는데 이걸 돈 주고 건너야 되니까. 할머니는 항상 돈이 없어요. 머니 프리라 다 공짜거든. 근데 나를 막 다 사기꾼 맹글어 놓고 안 믿으니까 믿음이 부족해서 <laughs> 믿음이 없으니까 그런 거야. 믿음이 부족해서 사람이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그냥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thanks mom I love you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퉁 치라 탕 퉁탕통 내가 죽어버리면 내가 죽고 없는 셈 치면은 뭐 무슨 뭔 저기를 못 하겠어. 그렇잖아. 내 말이 틀려요? 하모 에나로 그렇거든. 그러면 말을 하면은 사람 말이라는 거는 우리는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우리가 대언자고 전달심인데 메신저고 말이야. 그러면.